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작은 자, 잃어버린 양 이런 사람들을 봤어요. 그 연결선상에서 오늘 본문이 이어집니다. 이제 공동체 안에 범죄한 형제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걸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본문 들어가서 볼게요. 15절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자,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 늘 경험하는 거지만 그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런 문제가 발생한 지체에 대해서 교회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공동체 안에서 지체가 범죄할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단계적으로 신명기 19장에 근거해서 말씀해주고 계신데요. 세 단계가 나와 있어요. 자, 15절의 각주에 보면요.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이게 어떤 사본에는 내게 죄를 이라고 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개인적으로 나한 잘못을 범했을 때는 막 온 동네방네 떠들지 말고 일단 직접 찾아가가지고 권고를 하라는 거죠. 만약에 그때 그 사람이 받아들이면 그 사람을 얻게 될 거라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은 만약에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제 한두 사람 증인을 데리고 가서 그 하는 말마다 확증을 받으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니까 조금 더 공동체가 가가지고 권면을 하게 되는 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가까운 사람들이 가서 권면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때도 듣지 않는다 이러면 이제는 교회에 알리라는 건 거예요. 이거는 이제 교회 모든 지체가 그를 한번 설득해 보기 위함이죠. 그래도 만약 마음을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때는 이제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자, 유대인들은 이때 당시에 이방인과 세리들하고 관계하지 않았잖아요. 상대조차 안 했잖아요. 그런 것 같이 교회에서 내보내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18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자, 땅에서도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놀라운 열쇠를 베드로의 고백 위에 주셨잖아요. 이제는 교회 공동체에 이 권세를 주시면 다시 한번 확증하시는 거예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몸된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결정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이신 거죠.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시고 동행하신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게 느껴져요.
더불어서 우리 개개인의 결정, 특히 교회의 결정이 얼마나 정결해야 되며 얼마나 하나님 뜻에 부합해야 되는지 되게 책임감이 느껴져요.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대변하려는 중요한 결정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 다음에 당연히 알려주시거든요. 한번 볼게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으리라. 아멘. 네, 답은 기도예요. 교회가 성도를 권징하기에 앞서서 합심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 뜻에 맞는 그런 결정을 내려야 된다는 거죠. 교회에서 지체를 내보낸다는 것은 뭐 쉬운 일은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그 모든 것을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고 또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거예요. 또 두세 사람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곳에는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얘기하면서 교회의 권위를 강조하세요. 교회가 아무리 작고 그 모인 사람이 진짜 두세 사람, 아주 작은 공동체라 할지라도 그들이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그들의 뜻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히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결정한 기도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결정이 된다는 건 거죠. 진짜 무서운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정말 정결한 통로가 돼야 되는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와, 엄청난 책임감이 느껴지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는 하나님하고의 핫라인이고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영광스러운 자리이고 특권이에요. 우리가 이런 특권을 받았지만 가끔 우리에게는 나 같은 사람이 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한테 의인 10명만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지 않을 거라 말씀하셨고요. 또 에스겔에서 보면 한 사람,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 이 성을 멸망시키지 않을 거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의 기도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 자체가 이렇게 위대한 존재인데 문제는 우리가 그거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가치와 기준으로 나를 평가하고 상대방을 평가하니까 정말 쓸데없는 존재같이 느껴지고, 내가 가진 것이 없는데 과연 이런 발언을 하는 게 맞을까? 내가 뭐 기도한다고 들어줄까? 이런 정말 안타까운 생각을 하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세상적 가치를 없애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보고 내 이웃을 보는 연습을 해야 되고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천국 백성이잖아요. 천국 백성이 세상법을 따라 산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마치 내가 한국 사람이면서 또 한국에 살면서 일본법을 따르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제가 일본법 따라서 뭐 하겠어요, 여기서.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 시민임을 잊지 말고 천국 법에 따라서 세상을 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놀랍게요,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시고 지금도 그것을 이루어가고 계세요. 우리는 그런 존귀하고 위대한 일을 하는 존재라는 것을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보면 제자 공동체 안에서도 예수님이 계셨지만 진짜 별의 별일이 다 있었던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어요. 뭐 18장에 드러난 것만 해도 누가 크냐, 싸움을 하지를 않나, 제자들의 연약한 지체를 실족하게 만들지를 않나, 또 어떤 사람은 정말 죄를 범하지를 않나. 지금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 나타나는 일들이 다 이 안에 있는 거죠. 자, 이 앞단락에서는 교회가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보여줬다면 그 다음에서는 개인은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21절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범죄를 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베드로가 예수님한테 그럼 개인한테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한 7번 용서해주면 될까요? 이렇게 선심 팍 쓰면서 얘기를 했어요. 이때 당시 유대인들은요, 3번 용서해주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7번이니까 진짜 큰 선심 쓴 거죠. 근데 복음서를 보면 베드로 진짜 보면 볼수록 볼매 아니에요? <laughs> 너무 솔직하고 참 귀여우신 분 같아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세요? 네, 7번이 아니라 7번 곱하기 70번을 하래요. 7도 완전수고 70도 완전수잖아요. 완전수와 완전수가 결합해서 뭐 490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무한대로 용서를 해줘라 이렇게 얘기하세요. 무한대로 용서를 하라니. 헐. <laughs> 여러분 무한대로 용서하실 수 있으세요? 좀 허걱하죠. 뭐 진짜 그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베드로가 제안한 만큼 뭐 7번도 솔직히 쉽지는 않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무한대로 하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와 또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한번 볼게요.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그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자, 보니까 천국은 뭐뭐와 같으니, 그러니까 앞에서 천국을 설명하신 그 패턴으로 지금 예수님께서 이 용서를 설명을 하시는데요. 천국 시민의 법인 건 거죠. 그러니까 천국은 마치 그 종들과 결산을 하려는 임금하고 같다는 얘기를 하세요. 결산을 하려고 하는데 10,000달란트 빚진 사람이 이제 차례가 돼서 나온 건 거죠.
여러분, 10,000달란트라면 뭐 좀 느낌이 안 올 수 있는데요. 달란트는 이때 당시 화폐 단위 중에서 제일 컸고요. 만이라는 숫자는 계산할 수 있는 숫자 중에서 제일 큰 단위로 여겨졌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10,000달란트는 뭐 천문학적인 숫자인 건 거죠. 근데 뒤에 데나리온이 나오기 때문에 데나리온으로 환산을 해본다면요. 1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었어요. 원 데나리온이 하루 노동자의 일당이었거든요. 그러니까 6,000 데나리온이라는 거는 거의 노동자가 20년 월급을 다 갖다 바쳐야지만 갚을 수 있는 값이었어요. 그러니까 갚을 수가 없는 그런 천문학적인 돈인 건 거죠. 그래서 돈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주인이 그러면 너도 종이 되고 너의 아내와 자녀까지 다 종이 되고 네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를 다 넣어서 갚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갚을 수 있는 돈이면 뭐 어떻게 노력을 해보겠는데 그래도 갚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평생 그렇게 종으로 살아야 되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절망감이 들겠어요. 자식까지 팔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이 종이 엎드려서 막 애원을 하죠. 제발 좀 기다려주세요. 참아주세요. 제가 갚겠습니다. 뭐 갚을 수 없는데 말이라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랬더니 주인이요, 그 종의 모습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그 빚을 다 탕감해줬어요. 와우, 대박이죠. 완전 기적이 일어난 거죠. 여러분, 이 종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완전 뭐 죽었다 살아난 느낌일 거고 진짜 구름 위를 걷는 그런 기분일 거예요. 그런데요, 사람이 얼마나 완악한지 이 사람의 그 다음 행동을 통해서 성경이 얘기해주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그 종이 나가서 거기에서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너무하죠, 그렇죠? 근데 그 종이 이제 지금 막 용서를 받고 탕감을 받고 나갔어요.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그냥 기분대로만 해도 다 뭐 탕감해주고 뭐 한턱 쏘고 이래야 되는 분위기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나가다가 자기한테 100데나리온 빚을 진 동료를 만나게 된 거예요. 자, 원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니까 100데나리온은 거의 자기가 탕감받은 빚의 60만 분의 1이었어요. 물론 큰 돈이죠, 그렇죠? 그렇지만 자기가 받은 탕감을 생각한다면 탕감해 줄 수도 있는 돈이었어요. 근데요, 이 종은요, 다짜고짜 멱살부터 잡고요, 돈 갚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동료가 조금 전에 이 종이 했던 모습 그대로 제발 좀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이렇게 얘기해요. 애원하는 거죠. 근데요, 그는 들어주지 않고 그 동료를 갚을 때까지 감옥 안에 넣어버렸어요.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죠. 근데 이 모습이 바로 우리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 치러주기 위해서 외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죄값을 십자가에서 다 치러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사망의 값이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다 탕감을 받게 된 건 거죠. 그러니까 사람한테 생명보다 귀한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큰 탕감을 받았어요. 근데 우리한테 잘못하는 그 누군가, 지금 겨우 100데나리온 빚진 그 동료의 빚을 참아주지 못하는 거예요. 은혜 받은 건 싹 잊어버리고 우리는 그 은혜를 흘려보내지 않고 오히려 보복하고 가둬버리는 거죠. 자, 그 다음 31절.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네가 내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에게 넘기니라. 자, 옆에 있는 동료가 이 광경을 보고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주인한테 이 사실을 얘기해요. 그때 주인이 그 종을 불러다가 너 진짜 너무한다. 너 정말 악한 종이다. 내가 너한테 베푼 은혜를 생각하면 너 동료한테 그 정도 은혜는 베풀어야 되지 않냐. 너는 그럴 은혜를 받을 가치가 없다. 이러면서 그를 간수장에게 넘기고 그 빚을 다 갚을 때까지 나오지 못하게 했어요. 뭐 결국 평생 감옥에 있은 거죠. 그리고 죽고 나서도 감옥에, 영원한 감옥에 있은 거죠. 우리는 이 스토리를 들으면 아, 종이 진짜 너무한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러지만 이게 딱 우리 모습이에요. 우리는 정말 갚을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요. 근데 그거를 흘려보내지 못하고 멈춰버리는 거죠. 그렇지만 그렇게 악한 행동을 해서 이렇게 현세에서도 어떤 돈의 노예나 어떤 죄의 감옥에 갇혀 있다가 평생 지옥에 떨어지지 않으려면 이 막힌 담을 뚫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통해서 흘러나가게끔 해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근거는 긍휼하심을 받았기 때문인 건 거죠. 받아본 사람이 베풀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를 계속 묵상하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못할 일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우 얘는 사랑 많이 받고 자란 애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얼굴에 보이잖아요. 사랑 많이 받고 자란 애는 행동이 달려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정말 우리가 자식한테 준 사랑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사랑을 받았고 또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무한대로 흘려보낼 수 있는 조건을 갖춘 건 거죠. 완벽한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못한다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지막 볼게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laughs> 네, 무섭죠? <laughs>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마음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용서하면 요셉이 항상 떠올라요.
요셉이 형들에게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갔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빚어갔어요. 물론 그게 처음에는 상처였겠죠. 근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나중에 그게 해석이 되잖아요. 그래서 다 아픔이 치유되고 그게 다 승화되잖아요. 근데 형들은 자기들이 했던 거에 대해서 해결을 못한 건 거예요. 해석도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야곱이 죽고 나니까 혹시나 이제 아버지 면 때문에, 체면 때문에 자기네들을 죽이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혹시 자기를 죽일까 봐 그 요셉한테 찾아가가지고 아버지 얼굴 봐서 용서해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때 요셉이 막 울면서 얘기해요. 한번 그 장면 볼까요? 창세기 50장이에요. 요셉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말을 하는데 19절 보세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그러니까 심판하는 거는 사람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군가를 정죄하고 심판하는 거는 하나님의 위치에서만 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똑같은 죄인이라는 거죠. 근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자리에 서겠습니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정말 우리가 명심해야 되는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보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자, 요셉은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비록 형들에 의해서 정말 말도 안 되게 노예로 팔렸지만 그거는 하나님께서 이 많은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이스라엘 족속뿐만 아니라 애굽 사람들, 그 근방에 있는 뭐 많은 사람들이 흉년으로 인해서 죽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하려고 먼저 보냈다는 건 거죠. 팔리지 않았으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없었겠죠. 애굽의 총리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그것을 깨달은 건 거예요. 정말 볼 때마다 감동이 되고 볼 때마다 멋있는 요셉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항상 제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려고 노력해요. 노력한다고요. <laughs> 물론 잘하는 거 아니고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마태복음 이제 하면서 한 달 전쯤인가 하나님이 이렇게 관계 테스트를 저한테 딱 시험지를 주셨는데 제가 빵점 받았다는 얘기 <laughs> 했던 거 기억나나요? 네, 그 이후에 사실 저도 무단히 노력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제 그 모난 마음을 깎으시더라고요. 그냥 내려놓으라고 계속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며칠 전에 그거를 좀 많이 해결을 했어요. 한 50점은 받은 것 같아요. 잘했죠? <laughs> 그래서 약간 혼자 좀 위안을 받고 있었어요. 하나님, 저 그래도 잘했죠. 열심히 노력했잖아요. 근데 딱 오늘 말씀으로 딱 얘기해 주시잖아요. 그거 네가 뭐 용서하고 자시고 할 문제도 아니라는 건 거예요. 이 비유가 진짜 저한테 주시는 말씀이에요. 네가 그렇게 큰 은혜를 받고도 지금 그 콩알딱지만 한 것 같고 지금 그거 계속 날 세우고 있을 거야. 이 얘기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쯤 하시면 이제 진짜 털어야 되는 게 맞죠. 근데 제가 벤댕이 소갈딱지 같은 게 아직도 좀 <laughs> 있어가지고 아직 솔직히 말해서 뭐 100% 완전히 이렇게 해결은 안 돼요. 그러니까 의지적으로는 다 해결을 했고 머리로는 다 해결을 했고, 사실 그 테스트를 받기 전에도 제가 다 머리로 다 해결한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테스트 되니까 빵점 받았잖아요. 근데 이번에 50점 받은 거거든요. 아직 진심으로 정말 여기에 하나님이 마음으로부터 그 경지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정말 사랑하게 되는 그 경지를 원하시는 거잖아요. 아직은 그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노력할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얼마나 찔렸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평소처럼 좀 저는 하나님이 딸바보 아버지 같이 느껴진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좀 애교 떨면서 아 제가 50점 받았잖아. 열심히 하고 있잖아. 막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아주 단호하시더라고요. <laughs> 아주 그냥 저의 버르장머리를 <laughs> 고쳐놓으시려고, 사랑하는 딸이니까 고쳐주고 싶으신 거죠. 그래서 아주 단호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쫄아서 더 열심히 노력하려고요. 알면서도 알면서도 하지 않는 건 진짜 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성령께서 계속 이 말씀을 통해서 조명해 주시고 찔림을 주시고 결국 다듬어 가게 하시잖아요. 결국 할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저 해낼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잘 하고 계시는 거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중간 체크하겠습니다. 오늘도 받은 긍휼을, 계산할 수 없는 그 긍휼을 반사해내는 발걸음으로 고고싱해요.